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 커튼콜 2일차입니다. 자, 1일차에 비행기, 종이 비행기를 2개 얻었죠. 자, 이 상태로 시작이 됩니다. 자, 2개 얻은 상태로. 자, 차근차근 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11 퀘스트도 다 해야 되고요. 종이 비행기도 얻어야 됩니다. 자, 먼저 이 감옥부터 갈게요. 감옥. 자, 감옥을 보시면 여기에 조사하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출입자 기록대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화하기. 자, 스토리는 그냥 넘길게요. 궁금하신 분은 꼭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여기 초록색 종이 비행기를 얻을 수가 있고요. 자, 이게 탈출을 한 거예요. 지금 탈출했기 때문에 철장을 열어주시고요. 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살펴보기. 자, 그리고 여기 조사하기 하면 숟가락이 나오고요. 자, 여기를 치워주면은 뚫려 있습니다. 이 숟가락으로 탈출을 한 거예요. 대단하죠? 여기 보시면 구멍 뚫린 거 보이시죠? 네, 숟가락으로 탈출했습니다. 자, 이러면 11 퀘스트도 완료고요. 자, 두 번째는 맘마전 텐트로 이동을 할게요. 자, 이 끝으로 가면은 굿즈를 하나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오른쪽 쭉 가면 이 빛나는 공간이 있죠. 자, 여기면 이제 맘마전 전기신문을 얻을 수가 있어요. 누가 여기다 태워버렸나봐요. 자, 텐트 뒤를 조사하면은 체리노의 서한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파티장으로 갈게요. 자, 파티장은 히나가 드레스를 입고요. 자, 여기 보면은 대화를 겁니다. 자, 식권을 지금 잃어버렸어요. 자, 식권을 이제 찾아주면 돼요. 자, 여기 찾았으면 이 반짝거리잖아요. 의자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곰돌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딱 걸쳐져 가지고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히나가 찾는데 식권을 이렇게 못 찾았거든요. 자, 그래서 본인의 식권을 넘겨줍니다. 스토리를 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히나가 본인의 식권을 이제 준코한테 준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고요. 자, 다음은 의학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하기. 자, 이제 대화를 걸어서 11 퀘스트를 진행을 할 겁니다. 분실물은 다 찾았으니까. 자, 여기 가면은 아이템, 연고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간호하기. 자, 간호하기. 자, 간호하기. 애들이 이제 간호를 <laughs> 보이시죠? 히나가 간호해준다고 부럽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해서 또 새로운 11 퀘스트가 클리어가 됐어요. 2일차 좀 할 게 많죠? 자, 다음은 이제 학생 식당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자, 오른쪽에 조사하기. 자, 점검표. 자, 그리고 대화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 종이 비행기가 있어요. 종이 비행기 획득. 자, 그 다음에 반짝거리는 거 조사하기. 자, 푸딩. 자, 또 이제 이동을 합니다. 자, 흔적 수색하기.
자, 그 다음에 흔적 수색하기. 자, 그럼 고양이한테 말을 걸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한테 우유를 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말을 걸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11 퀘스트가 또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차근차근 클리어가 되고 있죠. 자, 주리의 레시피. 그림 자체는 완벽한데 완성만 하면 이렇게 보시면 펜장이 완성이 됩니다. 능력자예요. 자, 다음은 부장실로 이동을 할게요. 자, 왼쪽에 조사기, 서류 더미. 자, 오른쪽에 핸드드림 기구. 자, 다음은 교실. 자, 말을 걸기 전에 조사기로 아이템을 일단 다 얻고 나서 대화하기를 하겠습니다. 자, 대화하기. 자, 청소하기. 청소하기. 자, 그리고 또 청소하기. 자, 이러면 당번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 퀘스트 완료. 자, 오늘은 일단은 그 크레파스가 안 나오는데 나중에 이 쓰레기통을 확인을 하시면 이 크레파스를 얻을 수가 있어요. 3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이건 어차피 그 5일차에 하셔도 얻어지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크레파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은 이제 피아노실.
자, 커튼콜 하기 전에 여기 있는 반짝이는 것을 확인해서 조율기를 획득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위에 보이시죠? 자, 식권이랑 이 신문지, 크레파스. 어차피 이거는 이제 하루에 두 개씩 얻는 식이니까 놔두고요. 자, 감옥으로 가시면은 여기 끝에 이제 식권이 생겨 있습니다. 이 11 퀘스트 식권을 클리어했기 때문에 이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또 하나 더 생겼죠. 자, 다음은 이제 선도부 복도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끝에 조사하기를 눌러주시면 맘마전 정기신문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크레파스 말고 모든 분실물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크레파스는 5일차에 아까 말씀드린 쓰레기통 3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종이 비행기는 하루에 2개씩 획득하게 됩니다. 지금 2일차잖아요. 2개 얻으면 3일차, 4일차, 5일차에서 6개 딱 알맞죠? 자, 이제 마지막이네요. 피아노실에서 커튼콜을 진행하시면 오늘 2일차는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아노 훈련도 8렙, 그리고 2일차, 11 퀘스트, 그리고 분실물을 모두 다 습득을 완료했네요. 자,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